그때 물 빼는 방식 가지고도 굉장히 말이 많았다.
뭐 사이펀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근데 이제 송철호 시장 보고 내가 이 사연댐은 이천십사 년부터 실제로 비어가지고 아무 기능을 못 하고 있다.
네. 예, 예. 네.
그 다음에 전국 최대의 축산단지가 있다. 이 청정원수도 아니다.
네. 네.
이거는 사연댐은 울산시 소유가 아니고 회야댐 울산시 소유거든.
네.
사연댐은 수자원공사 겁니다.
예.
그 원수 톤당 이백 원을 울산시에서 돈을 주고 사 먹어요. 근데 <laughs> 뉴스에 김기현, 어, 박맹우 시장 때 와 백억을 아꼈다 어쩌고 저쩌고 그래요.
네. 네, 네, 네.
댐이 만수가 되면. 에? 그거 다 거짓말이거든.
네.
<laughs> 그러면 근데 통계는 어떻게 잡히느냐 하면, 심완구 시장이 이 사연댐을 없애려고 심완구 시장이 이 반구대 암각화 보고 충격을 받은 사람이라.
네. 네. 예, 예, 예.
실제로 해가 환할 때 가가 와 이거는 막 세계적 걸물이 <laughs> 빨리 댐 허물고 그러려고 대곡댐을 막은 거라. 예?
음, 네.
심완구 시장이 눈이 되게 밝아요. 그 한 달에 한 번은 꼭 와.
아,
이 심완구 시장이.
네.
그런데 정권이 바뀌었잖아요, 시장이. 그리고 심완구 시장 구상은 대곡댐의 청상 정류장으로, 정수장으로 가는 송수관로를 만들기로 돼 있은 거예요.
네. 예. 네.
그 돈이 좀 들잖아, 그죠?
네.
그러니까 다음 시장이 그걸 안 해본 거야.
아,
그러면 대곡댐은 수문도 있고, 이제 청상 정수장으로 가려면 사연댐에 방류를 시키기가 사연댐 취수탑에서 가야 돼.
네. 네.
그럼 모든 통계는 사연댐에 잡힐 거 아닌가 봐.
어, 그렇죠.
그러니까 내 사연댐이 죽어있는 댐인데도 울산 시민의 한 삼십만이 먹는 걸로 통계가 나오는 거라.
네.
이런 비밀이 있습니다.
음,
예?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대곡댐에
네.
천상 정류관을 강이 한 팔백억 든대요. 그거를 송수관로 묶고, 사연댐은 실제로 기능을 못해도 울산 시민이 물 안 묻혔잖아.
예, 묵고.
이천십사 년부터 십일 년째인데, 그죠? 이런 시민들이 다 알아야 돼. 예? 그럼 이제 사연댐 비어 있잖아, 그죠?
네.
우리 낙동강 모자라면 낙동강 물 쓰고, 어? 이래가 이제 거의 십일 년 동안 <laughs> 자, 물 모자란다 소리 안 나왔잖아. 그죠?
예, 지금도 낙동강물 뭐, 예.
그런데 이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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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베이스에서 거대한 구상을 해야 돼요. 요, 요번에 이제 국가지질공원이 되거든, 울산이.
음,
그 일 번이 천전리 암각화 앞에 있는 공룡발자국, 대곡리 공룡발자국을 중심으로 일본으로 들어가가 국가지질공원이 되는데,
네. 예. 아.
이 사연, 저 천전리부터 사연댐 뚝방까지 이게 한 곡선거리로 칠 킬로미터 돼요.
네. 예. 예. 네.
그걸 다 드러내면 평당 하나 공용 발자국이 나와요.
네. 아, 그 밑에 바닥에.
그렇지. 그거 내가 왜 확신하냐 하면 이천십삼 년에 암각화 바로 앞에가 어떤 상황인지를 발굴을 한 백 평 정도 했어요.
네. 네.
팔십일 개 나온 거야, 팔십일 개.
백 평에.
보, 보행조거로 쭉 아주 선명한 공용 발자국이.
네. 네. 아.
저 밑에 내려가면 이 억년 전에 이래 퇴적암들이 어떻게 가만히 있어.
네. 예.
퇴적암들이 어떻게 현지 절벽이 아주 용마바위 앞에 가면 멋지게 또 드러나요. 그리고 저 경치가 엄청 아름다워요, 내려가면. 그리고 제삼 암각화 있습니다. 이거보다 목격자가 여러 있어요. 요거는 동그랗잖아, 조금 동그랗잖아. 제삼 암각화 요 곡선거리로 암각화에 한 삼 킬로미터, 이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밑에 보면 아랫 옹태 옛날 절벽이 있는데, 그거는 장방형으로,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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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고래도 그리고 온갖 동물이 그려져 있고 창을 든 사람도 그려져 있고 본 사람이 여러 있어요.
예. 아, 그 암각화를, 제삼 암각화를 이미 보신 분들도 여러 계시고요.
여러 있고, 이선호 위원장님이 저 중리 사람이거든.
네. 네.
소풍도 여기 자주 왔어, 옛날에.
네, 네, 네.
소풍 갔다 온 형님들 이야기를 많이 들어 알고 있어요.
그 계속 공룡 발자국 이런 얘기는 여러 번 하셨어요.
고, 공용 발자국뿐만 아니라 제삼 암각화를 본 사람, 본 사람이 있다는 거를 이선호 군수 들은 적이 있어.
네. 암각화까지. 음, 네.
그 내하고 이야기를 해보면 <laughs> 저 있단 말이에요.
예.
<laughs> 어? 그러니까 이거를 이미 기능을 못하는 댐이잖아. 그죠?
네.
이거 만수 면적이 육십만 평이거든.
네.
지금 정확하게.
네.
이 등기부등본 때 보면 소유주가 환경부예요.
예.
그러면 이거를 울산시, 울산시가 관리하겠다, 잘 꾸미가 세계적인, 어? 보물과 관광지로 만들겠다 하면 환경부에서 울산시로 돈 받고 팔 거 아닌가 봐. 어?
소유를, 예, 예, 소유를 넘길 것이고, 네.
소유권 이전을, 어? 감정평가 받아. 그럼 울산시에서는 댐 뚜건 놔두든지 말든지 이 육십만 평이 지질학적으로도 위대한 이, 저 자원들이 많습니다.
예. 음, 예.
그리고 제삼 암각화도 발굴하고 육십만 평에 조경만 조금 하면 세계적인 물건이 되는 거라. 그러면 주출입구가 의해돼야 되느냐 하면 K, 이제 세계문화유산 치고 케이티엑스에서 고속철부터 오 분 거리에 있는 게 없습니다.
네. 네. 예.
그죠? 그러면 이제 오 분 거리에 타고 와가지고 트레킹을 칠 킬로미터, 육 킬로미터를 하면서 세계적인 걸작을 보는 거라, 해화하는 상태에서
음, 접근성을 강화시킨다는 말씀이시죠?
접근성도 강화시키고 아무것도 없는 육십만 평의 천년 그대로의 공원을 갖는 거지.
네. 네.
예?
음.
지질적으로도 위대하고 경치적으로도 어?
예.
깔끔하고 이쁜, 예? 천년의 원시림들을 예,
예. 천연 자연 공원을 그대로 만들어서 조성해서, 예.
만드는 거라. 그래가 이제 그것을 쭉 트레킹해가 올라오면 화룡점정으로 암각화를 딱 보면 충격이 충격. 예?
음.
그런 상태로 만들어 놓으면 울산 시민은 이거 하나 갖고 먹고 살지 싶어요.
네.
<laughs>
아, 이거, 이거 하나만 잘 이제 관리 유지되고 개, 개발이라고는 좀 말씀드리기가 그런데 그, 예, 복원이 잘 되면 우리나라에 이거보다 더 큰 자산은 없다는 말씀을 여러분들이 하시는데, 사실은 지금 방, 아, 좀 전에 말씀하셨지만 뭐 접근성을 강화시키고 복원을 좀 더 상세하게 면밀하게 잘하면 그렇게 가능하다 말씀하시는데, 지금 현재 상황은 그 반구대 암각화만 집중되도록 그 들어오는 길도 그렇고 뭐 알려지는 내용도 그렇고 거기에 한정이 돼 있지 않습니까?
복원이지, 복원. 그렇지, 그렇죠.
그래서 오면서 봐도 여기가 접근이 진짜 말씀하셨듯이 너무 힘들다. 오기도 힘들고 들어와서 보는 것도 한정적이고, 그리고 말씀하셨지만 볼 수 있는 날이 그렇게 일 년 중에 많지 않고, 그럼 거기에 한정될 것이 아니고 이 전체 일원을 제대로 복원을 하고 개발을 해서 정말 세계적인 문화유산, 자연유산을 만들어내고 그걸 지속적으로 우리가 이제 자연, 어, 후대에까지 이어지도록 할 수 있는 계획이 마련이 돼야 되는데 지금까지는 그런 계획이 잘 보이질 않습니다, 이장님. 정말 아쉬운데, 이장님. 그럼 이렇게 답이 나올 내용을 너무 오래 끌지 않았나. 우리가 암각화를 계속 홍수 때마다 이제 가슴을 졸이고 지켜본 기간이 너무 길었거든요. 발견되고 난 이후에. 좀 아쉬운 면이 있습니다. 진작에 좀 그렇게 진행이 됐으면.
그게 이제 지금 물, 물 문제.
네.
그러니까 싸우고 싸우가 이천십사 년에 이제 사십구 미터 수위 유지하기로 합의한 게 굉장히 중요하지, 그죠?
네. 네. 예, 예.
그 뒤로는 이제 참음 한 달에, 한 달 안에 그게 빠져요, 물이.
네.
네?
어, 뽑아, 아, 저, 내니까 밖으로, 예.
다 밖으로 뽑아내니까 옛날에는 구 개월 동안 잠겨 있었거든. 그러면 겨울에 이제 잠겼다 그러면 문제가 심각한 게 어떤 식으로 해서 되느냐 하면, 이제 저 겨울 태풍, 가을 태풍 오면 만수가 돼가 암각화가 요렇게 있으면 내려가면서 얼었다 녹았다 얼었다 녹았다 수위가 내려가 삼월 되면 이제 바닥이 드러나는 거라, 암각화.
예. 예. 네, 네, 네. 네.
그동안에 이제 얼면서, 예?
그 암각화 주안면 거울 같은 데도 틈이 많잖아, 그죠? 그래 얼음이 박혀가 떨어져 나가고 떨어져 나가고 그거를 한 오십 년 넘게 한 거라.
네. 예, 예.
예? 그런 안타까운 무식한 짓을 우리가 한 거지, 그죠?
음, 그렇죠.
그 십사 년을 기점으로 그런 건 없어진 거지, 진짜.
네. 네.
예? 그러면 이제 이게 더 발전되려면 전 댐을 없애야 돼요.
예.
근데 정치하는 사람들이 문화재청에, 저 국가유산청에 천억은 이천억이든 들이가 무조건 한다.
네. 네.
그런데 문제는 시장이 시장. 그리고 울산시장, 그 시장이나 군수들이 이 일단 원죄지.
문제는 <laughs> 행정이 지금 움직이지를 않는다는 건가요? 예.
사연 때문에 뚝방에 손대면 어? 시민의 생명수가 날아간다.
네.
이 쇠뇌돼 있잖아. 자승자박한 거예요. 자승자박. 예?
음, 본인들이 뱉은 말에서 벗어나지를 못하는 거네요.
그 지금 국, 국, 그 국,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댐 사수가 아직도 당론입니다.
네.
당론.
네.
댐 사수가.
네네.
수문 다는 정도만 허용하는 거지. 그죠?
음,
수문 다는 정도만 허용하지. 댐에 손대는 거는 이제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아직까지. 국민의힘은.
네.
그 왜냐하면 박맹우 김규, 김기현 시장 그 저 십육 년 동안에 사연댐은 울산 시민의 유일한 생, 어, 식수원이고 청정원수고 공짜다.
네. 네.
쇠뇌를 시켜놨잖아. 송철호 시장도 그걸 뛰어넘을 수가 없었는 거라. 예? 이 무엇보다도 실제로 와가지고 찬란하고 장엄한 모습을 봐야 되는데 그 본 사람이 몇 사람이 없는 거야 또.
예.
예?
아,
내가 송철호 시장에게 실제로 와가 건적 관람을 해 환할 때 내가 나를 점지해 줄 테니까 어서 그냥 임기 사 년 동안 안 받습니다.
네. 네. 네.
예?
안 봤습니까?
안 받지. 내가 그거 정확하게 알지.
정말 안 보셨을까요?
안 보죠. 그러니까 정치하는 사람들이 정신 좀 차려야 되는 게 가치를 충분히 알고, 예?
네. 네.
현실을 정확하게 꿰뚫어 보고 자신 있게 시민들을 설득을 해 나가야 되잖아.
예. 네. 어우, 당연하죠, 이장님.
예? 그거를 못 한 거지, 이제, 이제까지. 예?
그렇다면 이장님, 다시 이게 얘기가 돌아가야 되는데, 지금 암각화의 그 뭐 보존 상황이나 발전 방향이나 이게 아무리 이제 이장님 같으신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계신 또 오랫동안 관찰해 오신 분이 말씀을 하시더라도 주 업무를 추진하는 뭐 국가나 아니면 지방자치단체 행정 쪽에서 여기에 대한 인식이 제대로 돼 있지 않으면 이게 한 발 나아가기가 너무 힘든 상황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분들에 대한 우리 가치, 이제 암각화가 가지고 있는 가치, 또 우리가 가져야 할 역사적 유산에 대한 인식이 제대로 돼 있어야 이 발전이든 보존이든 이게 진행이 된다. 그밖에 설명이 안 되는데.
그, 지, 지금, 지, 그 제일 안타까운 게 세계문화유산은 아무나 시켜주는 게 아닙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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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요.
예? 예를 들어 두오모 성당 뭐 이 정도급 돼야 <laughs> 세계문화유산이 되는 거거든.
네. 예.
예? 근데 한 방에 세계문화유산이 되잖아. 그죠?
그렇죠.
한 방에.
아, 정말, 정말 답답합니다, <laughs> 이장님.
그, 그, 그러면, 그러니까 세계문화유산 시, 심의하는 심사관들은 이 막 충격 먹고 당장 시켜줘야 된다고 떠들고 있는데 정치하는 사람들이나 시민들이 그걸 몰라요.
네. 네, 네. 네.
예?
음.
그게 이게 얼마나 언밸런스한 인식체계를 갖고 있는지.
네.
예? 이제 지정되고 또 지정되면 이제 그, 그 제대로 된 구상과, 예?
네. 네.
보존 방안, 예? 발전 방향 이런 거를 해야지.
네.
이제
오다 보면 입구에 와 있는 그 암각화 박물관이 지금 우리가 어, 세계적인 문화유산이 지정이 되고 나면 좀 규모가 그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암각화 군에 비해서 조금 규모가 작은 것 같은데 그건 어떻게 좀 생각하시는지.
그 이제 포르투갈의 코아 계곡이라고 유명한 세계문화유산이 있어요.
예.
그것도 암각화인데, 그 이제 학생들이 데모를 해가지고 그 댐 수몰되는 걸 막고, 그때 총리가 포르투갈의 구테어스 랐거든.
네. 예. 네. 네. 예. 예.
지금 유엔 사무총장하고 있잖아.
네.
그 덕에. <laughs> 예?
네.
근데 코아에 이제 이선호 군수도 가보고, 저 울산에 방송국 사람도 가보잖아.
네.
그죠? 그리고 돌아와서 하는 <laughs> 이야기가 코아 박물관에 비하면 이건 화장실 크기밖에 안 된다는 거야.
예. 아, 지금 방구대, 암각화 박물관 규모가, 네.
우리 지금 있는 박물관이 화장실도, 화장실보다 작다는 거지.
아유,
그리고 이 지금 내가 이 촌부가 발견한 것만 해도 새로운 사실이 일곱, 여덟 가지가 넘어요.
예. 암각화에 대해서요?
천전리 암각화는 말할 것도 없고.
네.
그러면 이게 지금 연구가 아주 풍부하게 안 돼 있어요.
네.
예? 이 촌부도 대여섯 가지 <laughs> 새로운 사실을 발견했으니까.
아,
그러면 연구동도 하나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새로운 연구 밝히진 것들을 계속 전시도 하고, 비교 연구도 한 것도 내고, 이 작품성이 얼마나 위대한 거에 대한 해설도 충분하게 하려면 코아 박물관 <laughs> 정도는 돼야 되지.
음, 예. 네. 네. 네.
코아 박물관, 예? 화장실 크기밖에 안 되니까. <laughs> 그런데 아까 이야기한 용역 있잖아요.
아, 규모가 그렇게 차이가 나네요. 네, 네, 네.
용역. 용역을 해가지고 지금 어디에 해놨냐면, 저 천전리, 천전리 진현마을 밑에, 오른쪽 밑에 보면 국도와 고속도로 사이, 어, 고속, 국도와 고속도로 사이 그게 한 이, 삼천 평, 삼, 사천 평 돼요.
네, 네. 예. 네.
거기에 용역 결과는 나와 있어요, 현재. 그리고
박물관 이전 부지가 네, 네.
이전 부지가, 그리고 예산도 한 오백억 정도로 이미 책정이 돼가 세계문화유산 된 문화청에서 쏘아준다고 그래요, 지금.
네.
예?
어, 네.
근데 저기 세울 게 아니고, 이제 이 발전 방향 전체로 보면 뚝방 밑에 세워야 돼.
네. 예.
<laughs> 주출입구가, 주출입구가 거기니까.
어, 그러게요. 아까 예, 예.
예?
말씀하신 내용, 뭐 접근성이라든지 뭐 발전 계획을 다 종합을 해보면 이쪽 지금 계획에 나와 있던 그 위치보다는 접근성이 좋은 대로 바뀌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만.
지금 저, 지금 들어오는 길은 이제 출구가 되겠지, 출구.
네. 아, 그렇게 되겠네요.
입구는 저기 되고, 트레킹해서 올라온다면 출구 쪽에, 출구에 박물관이 있을 수는 없는 거거든.
예, 예. 예, 예. 예. 음, 그렇죠.
항상 입구에 있어야지.
네.
그, 그래, 그런, 그런 구상을 아무도 안 하고 있어요, 지금.
지금 행정에서는, 국가에서는, <laughs> 네.
예? 그렇지. 그러면 이제 오백, 오, 오백억 들이놓으면, <laughs> 오백억 들이가 저게 짓는다는 것 자체가 어불성설이고, 또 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 너무 근시안적인 행정이네요.
근, 근본적인 대책이 안 되는 거라.
네.
예? 우리 대곡리 주민 입장에서는 이, 좀 섭섭하지, 그죠?
네.
출구에서 <laughs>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렇, 그렇지만 본질적 가치는 저기에, 저기에 세우는 게 맞죠.
아, 예.
그럼 나중에 되면 또 이제 삼십 년, 사십 년 되면 또 저기에 박물관 옮겨가야 될 형편이 되는 거라.
네.
예?
아, 네.
이제 사람들이 자꾸 깨어날 거 아닙니까? 그죠? 깨어나면 박물관 저쪽으로 갈 수밖에 없지.
그렇죠.
그럼 돈을 이중으로 들 필요가 없잖아. 그죠?
그 미리 좀 그 행정에서 알면 변화될 가능성이 있을까요? 이장님?
그러니까 이제 정치하는 사람들이 표 계산하지 말고 사물의, 사물의 본질을 정확하게 꿰뚫어 보고 발전, 발전 방향에 대한 설계를 정확하게 하는 습관을 좀 들여야 되는데, 정치하는 사람들이 단순한 표 계산 해가지고 이제 나라 망하는 겁니다.
아, 정치 영역에서 풀어야 되는 문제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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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눈앞에 있는 것만 쫓다가, 아, 네.
그리고 국민들은 많이 깨어있기 때문에 본질과 원대한 구상을 자신 있게 이야기하지 하면 국민들 또 표를 준다는 생각을 용감하게 나서야 되는데 그걸 지금 못하고 있는 거지.
네. 네.
예?
이걸 제대로 된 계획을 제대로 된 절차를 통해서 시민들에게 알릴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설득을 해줘야 되는데, 설득을.
네.
예?
지금까지는 그런 과정이 별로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이장님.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또 네, 네,
정치라는 거는 무릇, 예? 국민들의, 국민들에게 비전을 제기하고 또 발전 방향으로 가야 되잖아.
네, 네,
그죠? 그런데 지금 정치하는 사람들이 습관이 뭐냐면 있는 표를 내가 어떻게 끌고 모을 것인가.
네.
예? 이러면 망하는 겁니다. <laughs> 그렇죠.
정치인들이 바뀌어야 되네요. 시각을 바꿔야 됩니다.
그럼 국민들이 얼마든지 설득을 당해주지.
네,
예?
그렇죠.
본질과 원대한 발전 방향을 제대로 제시하면, 예? 표 줍니다. 그 확신을 가지고 해야 되는데.
명심하겠습니다, <laughs> 이장님. 아, 그리고 이장님, 여기 암각화 내에 있는 요 마을들이 오래전부터 주민들이 거주하던 동네잖아요. 뭐 암각화 유네스코 등재가 되고 이 일대가 정비가 된다고 해서 생활 공간이 바뀌지는 않을 텐데, 어, 혹시 마을 주민분들께 뭐 변화가 되거나 아니면 우리 주민들이 또 같이 이겨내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할까요? 지금 어떤 변화가 조금 감지가 되고 있나요?
근데 이제 이천이십일 년, 이십일 년에 이제 소유권 이전 등기가 울산시에서 문화청으로 갚으니까 옛날같이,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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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암각화 앞에 댐 쌓겠다, 어, 어, 뭐 카이네틱 댐 쌓겠다, 제방 쌓겠다, 이거 이제 절대로 일도 말도 못 꺼내요.
예, 네, 네,
예?
네,
주민들을 단결해 가지고 우리가 자, 명성지정 찬성하자.
네, 예,
명성지정하는 순간에 문화재 보호법에 딱 들어가 버려요.
네.
그런데 이제 우리에게도 <laughs> 피해가 있지.
그렇죠. 이게,
명성지정구역 안에 일부 농지가 좀 들어가고 이제 제, 제약이 좀 따랐습니다.
예,
사실 문화재 보호법에 의해 가지고.
음, 네, 네,
그러나 그렇, 그렇지만 우리 입장에서 보는 보존의 본질이 이건 국가가 소유하고 어?
네, 네,
관리를 해야 되는 거지, 지자체가 이거를 관리 소유해 가지고는 맨날 제방사자, 뭐 우회도로, 우회수로 만들자 이딴 말밖에 안 나오니까 우리 주민들이 단결해 가지고 그 동의를 해줬어요.
네, 예, 예, 네. 아,
명성지정구에. 거의 지금 문화청의 주민들 굉장히 고맙게 여겨요. 저거는 막 보물을 따는 거지, 보물을.
예, 예.
<laughs> 수건 사업을 이룬 거라. 어?
그러면 이장님, 예, 네,
그런데 우리, 우리 입장에서는 이제 저거를 약간의 규제를 많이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근데 우리가 왜 또 명성에 동의를 해줬느냐, 소유권 등기전을 국가에, 국가에게 줘버렸느냐.
네, 네,
세계 큰 세계 문화유산 치고 주민들이 해설하고 주민들이 손님 접대하고 다 주민들이 하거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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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공무원들이 보존을 할 것이 해설을 할 것입니까? 보존을 할 것입니까?
음.
예? 이걸 지키고 가꾸고 널리 알리는 이런 주민들의 고유 책무입니다. 고유 책무. 예?
네.
공무원들은 이 년마다 순환보직하기 때문에 알도 못해요.
네.
예?
음.
그럼 학자들은 연구기간 끝나면 가버려요. 예?
음.
일상적으로 지켜야 되고, 일상적으로 가까이야 되고, 그죠?
네.
일상적으로 널리 알려야 되는 주체가 주민이거든.
네.
그럼 주민이 이, 이 위대하고 거대한 문화유산을 지키고 가꾸는 책무에 관한 보상을 우리가 대대로 어느 정도 생계를 유지하면서 하는 것을 꿈꾸는 거지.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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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아직 대책이 마련된 건 아니네요.
아니지만, 거의 우리가 공부,
그러면 뭐 상생 방안의 계획이라도 내려온 건 아직은 없는 상황이네요.
거의 우리가, 우리가 여러 가지 요구를 하는데 문화청이 전부 다 오케이를 해요.
네. 아, 그렇습니까?
어.
어, 다행입니다.
근데 문화청 전부 다 오케이 하는데 시청이나 군청은 굉장히 귀찮게 여겨요.
네.
<laughs> 왜? 돈을 이백억, 삼백억 내려준다 하더라도, 예?
네. 예.
제한된 삼, 사 명의 인력이 그거를 백억, 이백억 일 년에 써봐요. 서류 정리하다가 시간 다 갈 거 아닙니까? 날마다 야근해야 되고 돈 내려주면 귀찮아. <laughs> 두려워.
음.
이런 상태에 있으니까, 예? 세계문화유산을 되는 계기로 주민의 위상도 정확하게, 어?
네. 예.
지자체에서 설정을 해주고, 그, 뭐, 사십 가구밖에 안 되는데 한 달에 최저임금 줘봐야 돈 <laughs> 얼마 들겠습니까?
네.
그죠?
음.
그리고 주민들이 보, 어, 보존에 대한 책무도 지워주고, 어, 최저임금만 줘도 우리는 햇반사거든.
네. 예.
<laughs> 햇빛반스. 어?
네.
그러면 보존에 대한 주민들의 책무도 주어지고, 그 다음에 홍보요원으로도 활용을 하고, 가까운 노동력도 우리가 제공을 하는 거고, 그래가 상생하면서 먹고 살고, 주민의 책무, 주민들이 더 많은 공헌을 하도록 유도를 하고 해야 되는데, 공무원들이 <laughs> 주민들이 불평불만하고 뭐하고 민원 일으키고 그게 귀찮아가지고 계속 담을 쌓으려고, 예?
네. 네. 예. 예, 예. 네. 네. 예, 예. 네.
이런 상태에 있는 겁니다.
어, 오늘, 어, 반구대 암각화 유네스코 등재를 앞두고 우리가 어떻게 보존하고 발전을 해나가야 되는지 이재권 이장님께 좋은 얘기 또 발전적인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혹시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이 있으시면, 어, 해주시고 끝내겠습니다.
근데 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세계문화유산은 아무나 시켜주는 게 아니잖아, 그죠?
네. 네, 그렇죠.
등재 신청 한 방에, 예?
네.
이제 세계문화유산이 된다는 거는 엄청난 가치가 있고, 심사위원들 입장에서도 보면 충격적인 거라.
예. 네.
예? 세계 이런 보물이 있었나? 예?
네.
근데 우리는 정작 그걸 모르고 있어요, 지금.
그렇죠.
예?
정작 울산 시민들은 그 자체를 모르고 있는 거예요.
네. 예.
그리고 아, 세계문화유산 자기 기억에는 가보니 뭐 별것도 없던데 잘 보이지도 않았는데 저거 왜 세계문화유산이 됐을까?
예, 예. 네. 네.
이래 의구심을 들 사람도 많을 거라.
그럴 수 있어요.
예?
네.
근데 실제로 해 환할 때 가가 앞에 보면 한 번 보는데 백만 원.
네.
<laughs> 네, 진짜로. 그만큼 가치가 있어요.
예. 그 정도로 충격적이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지, 그렇지.
네.
장엄하고 화려하고 신령하고.
네. 네.
이거를 이제 우리 시민들이 단결해서 어, 국가유산청이나 시민에게, 저 시장, 어, 군수에게 개방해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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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건적 관람 좀 시키도, 어, 바로 앞에 가가 한번 보자.
예. 네.
국민으로서의 권리가 있는 거거든. 예?
음, 네.
그걸 보고 진짜 제대로 된 가치를 한번 느껴보시고, 예?
예.
그리고 먼 칠천 년 전에 이런 위대한 예술 활동이 있었다는 걸 보시면서, 아, 인간은 예나 지금이나 존엄한 존재고 창의적인 존재고 용감한 존재고 자유로운 존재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는 결정적 계기가 한번 됐으면 좋겠고, 그리고 지금 저 위기에 처해 있는 이 진짜 빠그러지기 일보 직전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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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천전리나, 어?
네.
특히 반구대 암각화는 이 아주 빠른 시간 내에 손 안 쓰면 그림 지어집니다.
예. 네.
내가 어? 불과 사, 오 년 안에 지어지는, 내가 이 경고를 여러 군데 해놨어요.
음, 예. 예.
그림 하나 없어지면 난리 납니다. 거기 전에 사, 삼, 사 년 내에 그림 없어진다니까.
어,
지금까지는 없어진 그림이 없어요.
네.
발견 당시에.
예.
에? 이제 하나씩 내 같은 저, 전문가가 망원경으로 봐도 하나 없어지면 다 찾아내요.
예.
에? 그렇지 않더라.
훼손, 훼손이 가속화될 거다 예상하시는 거죠?
그렇지. 그 기간에 빨리 이 댐에 토사가 나갈 수 있는 장치를 해야 돼요.
네. 네. 네.
그거 빨리 해야 되고.
네.
근데 무엇보다도 정치하는 사람들이 본질을 정확하게 꿰뚫고
네. 음,
참 발전적인 원대한 구상을 가지고 시민들을 설득을 해줘야 됩니다. 그건 꼭 바라고 싶은 바입니다.
예, 예. 오늘, 어, 대곡리 이재권 전 이장님을 모시고 반구대 암각화, 또 천정리 각석 요 일대의 발전 방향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유네스코 등재가 이제 눈앞인데요. 등재된 이후에, 어, 반구천 일, 일원, 반구천 일원과 이 한실마을과 이 주변의 주민분들이 함께 상생할 수 있는 다양한 발전 방안이 모색되기를 바라봅니다. 감사합니다.